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화장품 속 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정말 놀랍죠? 지금부터 화장품 속 납의 위험성과 안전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일. 화장품 속 납, 왜 문제일까요? 화장품에 납이 사용되는 이유는 색을 더 선명하게 하고 제품의 질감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립스틱, 아이섀도우, 파운데이션 등 색조 화장품에 주로 사용되는데요. 납은 피부를 통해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으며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납 중독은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초기에는 두통, 피로감, 식욕 부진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해지면 신경계 손상, 빈혈, 신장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임산부의 경우 태아에게까지 영향을 미쳐 발달, 지연이나 학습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삼. 화장품 속 납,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? 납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배출되지 않고 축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축적된 납은 뇌, 뼈, 신장 등 다양한 장기에 영향을 미쳐 만성적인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 뇌 기능 저하, 학습 능력 감소, 면역력 저하 등 우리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심각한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사. 납으로부터 안전하게 대처 방법은 무엇일까요? 화장품 성분 확인. 화장품 구매 시에는 반드시 성분 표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. 특히 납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납 대신 레드 또는 씨아이 칠만 칠천오백칠십오와 같은 색소 코드로 표기될 수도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. 안전한 제품 선택. 납 성분이 없는 안전한 화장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합리적인 소비 습관으로 너무 저렴하거나 출처가 불분명한 화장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가격이 저렴한 제품 중에는 납과 같은 유해 성분이 포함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화장품 속 납의 위험성과 안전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건강한 습관을 통해 우리 모두 건강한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